더안전한, 더 나은 일상을 위해 실내체육시설 방역패스와 방역수칙을 알려드립니다. 실내체육시설은 접종 완료자와 완치자, 피씨알 음성 확인자, 십팔 세 이하 청소년, 의학적 사유에 의한 접종 예외자는 이용 가능하며 입장할 땐 접종 완료, 피씨알 음성, 예외 등 확인에 협조해 주세요. 입장 시 출입자 명부를 반드시 작성해 주시고 특히 발열, 기침 등 호흡기 증상이 있을 경우 출입하지 않습니다. 실내에선 항상 마스크를 착용하고 이용자 간 이 미터 이상 거리를 유지합니다. 물, 무알콜 음료 외 음식 섭취는 금지이며 침방울이 튀는 구호외치기, 구령 등은 자제해주세요. 더 안전한, 더 나은 일상을 위해 방역패스와 방역수칙을 준수해 주시고 생명을 지키는 예방접종에 참여해 주세요. 삼 차 접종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질병관리청.